안녕하세요. 홀가분 지인 여행의 정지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누구랑 같이 나와서 좀 놀라지 않으셨어요? 저희 집에 놀러 온 저희 언니인데요. 언니도 여행을 좋아해서 오랜만에 같이 여행 이야기 좀 한번 나눠보려고 우리 언니를 초대했습니다. 예, 저희 언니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홀가분 지인여행의 언니입니다. 예, 오래간만에 동생하고 이렇게 오붓하게 만났는데 여행 얘기를 좀 나눴어요. 그래서 그 같이 하시는 분들하고 좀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서 예, 저도 잠깐 창피하지만 차, 예, 출연을 했습니다. 그 지난주에 제가 뉴스를 보고 엄청 깜짝 놀란 게 그 내장사의 대웅, 대웅전이 불타는 모습을 봤습니다. 너무 깜짝 놀라고 가슴도 많이 아팠거든요. 그래서 여행을 하는 사람으로 또 지인 여행은 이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좀 얘기하고 싶었습니다. 그 뉴스 보셨죠?
네, 저도 지난주에 이제 그 뉴스를 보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너무 안타깝고 아쉬웠는데, 또한 저는 제가 이제 거의 한 십 년 전에 그 내장사에 갔던 그 기억이 떠올라서 더 좀 인상적이었거든요. 제가 이천십이 년도 가을에 단풍철에 내장사를 방문을 했는데, 그때 대웅전이 한 일주일 전에 불이 나가지고 숯더미로 변한 거를 그때 제가 발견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한 삼 년을 복구를 해서 이천십오 년인가 다 이렇게 완성이 된 걸로 알고 있었는데 그 내장사에 또 대웅전이 불탔다고 하니까 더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참 그러기 쉽지 않았을 텐데 그 저도 뉴스에서 봤습니다. 한 십여 년 전에도 화재가 있었더라고요. 그러면 한 십 년 정도의 기간이면 굉장히 좀 긴 기간인 것 같은데 왜 그 사이에는 음, 내장사를 방문하지 않으셨어요?
아, 저는 사실 내장사가 너무 단풍이 예뻐서 가을철만 되면 가고 싶어지는 그런 곳, 곳이에요. 역설적이게도 사람이 너무 많이 몰리니까 그 호젓한 여행 자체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발길을 이렇게 좀 뜸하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아, 그랬군요. 그래도 이제 가보신 적이 있으면 또, 또 아름다운 단풍, 또 단풍 빼놓을 수 없잖아요. 혹시 그런 것들은 좀 보신 게 있나요?
네, 제가 이제 내장사 단풍철에 가서 찍은 그 사진들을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그 주차를 하고 매표소부터 내장사 일주문까지 가는 단풍길이 너무 아름답고요. 그리고 내장사로 들어가서 이제 그 절을 한번 둘러, 사찰을 둘러보시는 것도 참 좋, 좋고요. 내장사에서 그 위로 가면은 암자가 있는데 원적암인가 그 암자를 따라서 한 바퀴 돌 수 있는 그 탐방로가 마련돼 있어요. 한 사 킬로미터 정도 구간으로 기억하는데 그 길을 한 바퀴 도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호젓함, 그 내장사가 사람이 좀 붐벼도 가을에 호젓한 기분을 느끼면서 이렇게 걸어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코스예요.
정말 예, 뉴스에 많이 나오는 내장사의 아름다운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겨울에 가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역시 좀 인상적이었었어요. 그래서 화재가 나서 거기를 좀 다시 어떻게 갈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이 드는데 여행하시는 분으로서는 어떠세요? 또 화재난 대, 대- 내장사를 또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되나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예, 제가 여행을 이제 많이 다니면서 드는 생각은 특히 역사 유적 같은 경우에는 오랜 세월을 한 자리에 있으면서 불이 나기도 하고 뭐 붕괴되기도 하고 그런 흔적들이 사실은 켜켜이 묻어있는 그런 현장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역사라는 긴 시각에서 본다면 그런 어려움을 겪고 그 다음에 그것들을 또 극복해서 다시 만들어낸 그것을 확인하는 것도 여행에서 또 중요한 의미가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자리에 변하지 않고 있는 자연들 속에 음, 인간들의 어떤 역사와 그 부침을 또 확인하는 것도 우리가 아름다운 자연을 보는 것만큼이나 여행의 또 한 의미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내장사가 지금 당장은 아마 일반인 출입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복구를 시작하게 돼서 내장사 출입이 가능할 때 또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도 또 저는 좋은 여행이 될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우리가 그 삶의 쉼을 위해서 여행을 떠나죠. 근데 삶이 다 그렇듯이 어떻게 좋은 것만 가지고 다 말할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안타까운 일이긴 하지만 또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기회가 되면 내장사 여행 꼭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아, 오늘 간단하지만 예, 의미 있는 대화 즐거웠습니다. 예, 예.
예, 저도 <laughs> 이렇게 혼자 여행 채널을 운영하면서 저만 혼자 나와서 여행지를 소개하고 인사를 드리다가 이렇게 여행을 좋아하는 언니와 함께 여행 이야기를 하니까 새로웠고 재미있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기회가 된다면 여행을 좋아하는 분들을 이렇게 초대해서 여행 이야기를 함께 나누면서 어, 진행해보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좀 재미가 있으셨나요? 제가 정말 재미있는 여행, 의미 있는 여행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 위해서 여행지도 소개하고 또 여행 이야기도 나누고 다양하게 한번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마음에 들어 하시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더욱 알찬 여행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그거 이제 마저 더 하자. 저기 중간에.
사진을 다 삭제를 해주면 이것저것 있던 사진들이 없이.